24번 문제 봅니다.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권한 위임, 자, 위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1번은 소방청장은 소방안전관리에 관한 교육 업무를 자, 한국소방안전원에 위탁한다. 맞죠? 즉 소방안전관리자에 대한 교육, 또 소방안전관리보조제에 대한 교육 업무입니다. 이거는 어디에 위탁하느냐? 안전원에 위탁합니다. 맞습니다. 2번 점검능력평가 및 공시에 관한 업무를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 위탁한다. 이건 기술로 위탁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2번은 자, 틀렸습니다. 그래서 소방기술 관련 법인 단체입니다. 소방기술 관련한 법인 또는 단체, 여기에 위탁하는 겁니다. 3번 소방청장은 제품검사 업무를 어디 위임하냐? 이분을 주의해줘. 기술원에만 위탁하는 것이 아니고 전문기관에 위탁하는 것이 아니고 기술원 또는 전문기관에 제품검사 업무를 위탁합니다. 그래서 3번은 맞습니다. 그리고 4번 소방청장은 소방용품이다. 수거, 폐기 등의 명령 또는 수거, 폐기, 교체 등의 명령이죠. 여기에 대한 권한을 누구에게 위임하느냐? 청장이 시도지사에게 위임을 하게 됩니다. 시도지사에게 줄 때 위임, 나머지 이분은 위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임과 위탁을 상대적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러면서 예컨대 우리가 소방청장이 자, 기술원에 위탁하는 업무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몇 가지를 보게 되면 청장 기술은 어떤 것을 위탁하느냐? 이럴 때 가장 대표적인 몇 가지 부분을 들 수 있겠죠. 첫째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염성능 검사입니다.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염성능 검사에 관한 업무를 위탁하게 되겠죠. 또 형식승인이 있습니다. 형식승인에 관한 업무, 여기서 변경승인에 관한 업무, 또 형식승인, 취소에 관한 업무죠. 이것을 기술원에 위탁합니다. 그리고 성능 인증에 관한 업무, 변경 인증에 관한 업무, 그리고 성능 인증, 취소에 관한 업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수. 자, 소방 제품이죠. 우수 품질 인증 이 부분입니다. 우수 품질 인증. 또 이게 돼서 취소에 관한 업무, 이 업무를 누구에게? 소방청장이 기술원에게 위탁하는 업무입니다. 그래서 점검 능력 평가 및 공시에 관한 업무는 기술원에 위탁하는 것이 아니라 소방기술 관련 법인 또는 단체에 위탁하는 겁니다. 그래서 24번은 잘못된 부분은 2번이 잘못됐습니다. 어쨌든 이때 권한의 위임 위탁에 대한 부분은 시험 출제하기 상당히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구분해서 내용을 잘 정리하셔야 되겠죠.